안녕하십니까? 소화전티비의 소화전입니다. 저는 삼십 대 회사원이고 평범한 집안의 한 가장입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여러분, 여러 사람들의 이제 영상들을 많이 보게 됐는데요. 저 또한 한번 제가 평소에 생각하던 것들을 이렇게 영상 에세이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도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이렇게 듣고 그리고 서로 소통을 하고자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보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얘기할 것은 오팔육 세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어요. 오팔육 세대라면은 지금의 뭐 지금 한 오십 대 초중반 정도 됐겠죠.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 뭐 어느 정도 이제 좀 관리자 위치에 이제 올라서 사람들 부리고 이렇게 하는 위치에 있는 그 세대들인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저는 이 오팔육 세대가 정말 싫어요. 정말 싫어요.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오팔육 세대라고 해서 뭐 다 뭐 그런 건 아닌데, 일부 어떤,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해서 이제 취직을 할 때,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예요. 그러니까 제가 엄청 어렸을 때인데, 그때 팔십 년대 이제 중반, 후반, 구십 년대 초반까지 요, 요 시기, 요 짧은 시기에 저 아버지 어머니한테 이런 말을 듣고 자랐어요. 넌 대학교만 나와도 이제 회사 취직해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다. 취직만 하면, 아니, 대학교만 나오면은 그냥 회사에서 알아서 다 데려간다. 뭐 이럴 정도로 당시에는 이제 경기가 엄청나게 호황이었어요. 그때 당시가 이제 전두환 노태우 그때쯤이었죠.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이제 김영삼 초기 그때쯤 됐습니다. 그래서 저 솔직히 말하고 엄청 엄청 그런 얘기를 듣고선 자라갖고 저도 이제 대학교만 나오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고 대학교만 나오면 이제 그냥 있으면 이제 대학교 저기 어디 좋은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이렇게 밥 벌어먹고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오팔육 이 사람들은 그때 당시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해가지고 이제 사회에 쏟아져 나오는데, 이 사람들 솔직히 말하고 얘기해 보십시오. 대학교 때 뭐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운동권 하는 사람들은 저기 데모해갖고 저기 시위하고 뭐 아니면 화염병이나 던지고 뭐, 뭐 그러고 다녔잖아요. 공부 뭐 그렇게 신경 안 썼지 않습니까? 저 제가 이제 대학교 들어갈 때만 해도 뭐 학생이 무슨 일, 이 학년 때 무슨 공부냐, 저기 뭐냐 같이 저기 총장 정거나 하러 가자 뭐 이런 얘기도 막 나왔고 뭐 하여튼 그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더 심했겠습니까? 실제로도 제가 이제 제가 그 당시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신촌의 세브란스 병원에 이제 자주 갔, 갔었는데, 항상 보면은 매캐한 그 최루탄 가스 냄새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갈 때마다 항상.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 이제 그러다가 이제 졸업해가지고 들어왔어요, 회사에. 회사 들어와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이제 구십칠 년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아이엠에프 오고 막 이럴 때, 이때 당시 그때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던 분들은 이제 명예퇴직하고 이랬을 때, 그 사람들은 아직 이제, 이제 들어와서 열심히 일할 때니까 잘리지도 않고 그냥 계속 일해, 일했죠. 그리고 일하다가 뭐 자기는 계속 이제 뭐 대학교 때 뭐 민주화를 외쳤다. 그리고 뭐 시위도 하고 그래서 뭐, 뭐 이 사회를 바꾸는데 엄청 큰 역할을 했었다고 뭐 자기가 무슨 되게 정의로운 척 정의롭게 이렇게 얘기를 막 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거 다 전두환 노태우 때 자기 좋아 그 싫어하던 그 사, 자기들이 욕하고 맨날 데모하고 그러던 때에 그 사람들 정권 아래에서 시대, 시절 잘 만나가지고서는 취직 잘해가지고서는 지금 와가지고서는 이제 오십 대 돼가지고서는 이 사람들 지금 하는 짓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들이 또 이번에는 또 꼰대짓을 해요. 꼰대짓을. 자기들이 이제 기득권이 되니까 이제 아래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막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막대하면서 자기들은 엄청 정의로운 척하고 자기들이 뭔가 옛날에 엄청 어떤 숭고한 가치를 위해서 이렇게 뭔가를 했던 것처럼 얘기를 하고, 근데 막상 보고 있으면은 뭐 그다지 뭐 아는 것도 없고 뭐 그다지 뭐 고생한 것도 없고 솔직히 따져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살면서 뭐 어느 정도의 뭐 인생의 풍파 같은 건 있었겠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시면 밖에 나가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이십 대가 돼서 나가서 삼십 대가 돼서 나가가지고 지금 회사 생활이나 아니면 이제 취직을 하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글쎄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여튼간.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되게 이중적이라는 거예요. 이 오팔육 세대 중에 이 사람들이 좀 보면은 자기는 뭐 어떤 정의롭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기해놓고서 옛날에 뭐 그렇게 뭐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을 하고 그랬다 그래놓고서는 뭐 지금 와서 행동하는 거 보면 다 자기는 부자 돼 있고 우리는 다 뭐 다 막아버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사람들은 하지도 못하게 만들고 대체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다 맨날 뭐 자기들 이익만 챙기려고 그러고 하, 참 그런 걸 보면은 좀 어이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진짜 오팔육 세대 물론 진짜로 정말 좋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오팔육 중에 정말로 멋진 분들도 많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이러신 분들도 있지만 보면은 좀 유별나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유별나게 괜히 티비 보면서 막 저 있잖아요. 뭐 저기 뭐 그 뭐 문재인이니 민주, 민주당이니 뭐 이런 거 나오면 막 박수 치면서 뭐 저 사람들 잘할 거라고 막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은연중에 막 사람들한테 막 자기가 이런 사람들 자기의 정치 성향 막 비치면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저랑 같이 일하는 분들 중에도 이제 그런 오팔육 세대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개중에 정말 유별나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중적인 사람들. 자기는 뭐, 아유, 뭐, 아니, 입도 아프네요, 진짜. 더 얘기하기가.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좀 그런 분들은 은퇴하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빨리 은퇴하고 그런 꼰대짓하고 막 자기 뭐 기득권 챙길라 그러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이제 새로 들어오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 저기 막 점점 더 뭐 자기네들은 안 그랬어요. 뭐 규정 맨날 따지고 뭐 뭐 맨날 엄격하게 얘기하고 뭐 나, 그랬는데 자기네 때는 그랬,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또 자기네 때는 다 은근슬쩍 막 다 뒤로 뭐 어떻게 해먹고 막 다 이래놓고서는 또 뭐 하여튼간 하, 생각할수록 짜증납니다. 하여튼간. 그래서 전 오팔육 이 지금 오십 대 사람들이 빨리 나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빨리 나와서 그냥 빨리 물갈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 너무 보수적이에요, 진짜. 이건 뭐 민주당을 좋아하고 뭐 한국당을 좋아하고 이걸 떠나가지고 오팔육들의 어떤 약간 특성이기도 해요. 좀 보면은 너무 보수적이에요. 예. 말로는 자기는 진보적이다, 뭐 깨어있다, 뭐 아니면 열려있다 이렇게 했는데 맨날 뭐 이제 이거는 안 된다, 저거는 안 된다, 뭐 이상해요, 하여튼. 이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laughs> 좀 약간 이런데.